여러분, 라이 라정입니다. 드디어 쿨타임이 찼습니다. 보이십니까? 네, 다이아가 2만개가 넘었죠. 근데 아직 이게 끝이 아닙니다. 450개. 따란. 와! 자, 28,000. 자, 20,080. 얼마? 자, 2만. <laughs> 자, 20,835개. 오늘 드디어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제발 저에게 행운을 좀 빌어주세요. 여러분들이랑 뽑기 해보려고 정말 열심히 모았습니다. 제가 또 모았다가 여러분들이랑 한 번에 까는 라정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재미만 있으시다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세 달이고 모을 수 있어요.
롸정티비!
아, 뒷자리가 조금 아쉽네요. 더 받을 데가 없나? 아! 잠깐만. 내가 왔다. 맡겨놓은 다이아 150개 받으러 왔다. 아이! 네, 다이아 150개. 좋아, 좋아, 좋아. 모두 확인. 조금 클리어를 해볼게요. 아니, 지금 보니까 제가 이성장비를 끼고 있었네요. 이야, 이런 실수투성이.
롸정티비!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라고.
구독.
자, 21,898개가 됐습니다. 와! 잠깐만, 펫수련장은 더 못 가던가? 펫수련장 너무 어려워. 야, 피가 안 단다, 안 달어. 지금 내가 펫을 때리고 있는 거야? 돌을 때리고 있는 거야? 아, 어차피 다음 판도 펫을 주는 거네요. 획득 확률 안 나온다. 그런 거죠? 자, 이 상태로 뽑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단 급한 게 갑옷이에요, 갑옷. 이 마신 좀 없애버리고 싶은데 일단 데스나 드슬이 나올 때까지 갑옷을 뽑아보겠습니다. 아, 제발 오늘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자, 뽑기 갑니다. 모두 확인. 오! 5성 나왔어요. 야, 처음부터 5성. 또 간다. 와, 소비력 상승. 야, 이제 한 번만 더 가면 마지막인데. 어? 오늘 안에 가겠는데요? 14,000개만 쓰면 되잖아. 야, 그러면 하루 보따리 상점 이용이 4회. 합성을 좀 자주 해볼 수 있겠는데요? 자, 확인. 오, 계속 쭉쭉 가봅니다. 쭉쭉쭉쭉쭉. 아, 그래도 삼성이 잘 나오네요. 드슬 나와라, 드슬! 안 좋았다. 데스라도 나와라, 데스! 아, 또 갑니다. 아이고. 나와라! 나와라! 오, 사성! 나와라! 보너스! 아, 나와라! 나오라고! 나와, 나와, 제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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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지금 7번 정도 뽑았나요? 일단 3번만 더 뽑아볼게요. 좋은 것 좀 주지 않으렴? 제발! 야, 이제 5성도 안 나오네요. 5성이라도 좀 나와라, 5성이라도. 오! <laughs> 5성 또 나왔어요. 와! 한 번 더!
이번엔 육성 나와라! 육성! 아, 일단 10,000개 정도 썼고요. 합성을 한번 해보죠. 1성부터 합성! 그냥 닫기. 2성도 그냥 닫기. 4성 그냥 닫기. 자, 이제 5성 갑니다. 5성 4개! 아, 하나가 부족하다. 일단 합성. 자, 오늘의 운을 좀 시험해 볼까요? 오늘의 운은 어떨 것인가? 좋지 않다. 큰일났다. 지금 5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육성 2개 제작 가능하네요. 자, 일단 합성 한번 해보죠. 부들부들부들. 와, 손이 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세계수의 갑옷, 천공의 갑옷. 어? 뭐야, 하나 부족하네? 어떻게 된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잖아? 뭐야? 이거 뭡니까? 5성 8개 맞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이런 어처구니 없는 경우가 다 있나?
롸정TV!
아, 나 육성이 하나 더 있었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버그인 줄 알았네. 자, 일단 이거를 분해를 해보죠. 네, 5성 2개 얻어줬고요. 자, 육성 2개 합성 갑니다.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합성 갑니다. 운영자님들, 제작자님들, 수련충 정말 재밌습니다. 제가 돈은 안 쓰고 무과금으로 하고 있지만 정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갑옷 좋은 것만 하나 더 주시면 힘내서 진짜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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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3, 2, 1. 간다, 간다. 이 무한굴레 정말 어떡하죠? 자, 일단 육성이 3개. 육성을 쪼개면 이것까지 7개. 그럼 하나가 부족하네요. 그럼 더 뽑기를 할 수밖에 없다. 아, 여기서 그냥 떠주면 너무 좋은데. 나와라! 사성! 바로 합성할 수 있는 거 아니야? 1성 합성할 수 있고, 2성 하나 합성할 수 있고, 자, 4성 하나 얻어주고, 아, 그럼 됐네. 자, 5성 하나 얻어줬습니다. 일단 분해를 다 해보죠. 오, 손오공 나왔다. 야, 손오공 처음 먹어봅니다. 아니, 오늘 운이 안 좋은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 오, 발로개가 뭐. 아, 육성에서 좋은 게 나와줘야 되는데. 어? 아니네. 다 얻었었었네. 하하하하. 자, 육성 또 한번 갑니다. 남는 거 없이 딱 맞네요. 여기서 안 나오면 이 다이아 9898개로 가능성이 너무 적은데, 여기서 정말 나와줘야 됩니다. 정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어후, 떨려. 구독. 이제 가봅니다. 아, 눌렀다. 아, 어떡해. 진짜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또 마신 나오면 안 되는데, 진짜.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이 중에 하나는 드슬이 있을 거야. 어느 쪽이 드슬일까? 자, 빨리 까보겠습니다. 3, 2, 1.
1! 나왔다! 오, 데스나이트의 갑옷. <laughs> 와, 데스 떴습니다, 여러분들. 데스 떴어요. <laughs> 와, 데스다, 데스. 야, 이 정도의 데스 나왔으면 괜찮죠? 야, 진짜 다행이다. 맛이 안 나와서. 이야, 공격속도 75% 증가. 저도 대드셋을 차게 되는군요. 드슬 갑옷은 안 나왔지만 기분 진짜 좋네요. 야, 데스가 어디야? 이 남은 다이아로 뭐를 뽑아야 되죠? 일단 완벽하진 않지만 장비는 대충 된 것 같고, 펫이 부족하니까 펫을 한번 뽑아볼까요? 아, 그래! 공속도 한번 볼 겸 다이아 얻으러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가 다시 왔다! 조금 전과 조금 다른 라정이다! 아이! 조금 더 아프지 않느냐? 이 녀석! 자, 공속 한번 볼게요. 와! 공속 엄청 빠른데? 야! <laughs> 이거 뭐야? 허이 허이 하이 허이 허이 하이 허이 허이 하이. 야! 공속 지린다. 공속이 빠르니까 드슬도 지금 엄청 잘 터집니다. 와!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이 말이죠. 방어력 up을 해버립니다. 그럼 피가 안 달아요. 못 깼다. 결국 이 상태로 펫을 뽑아봐야겠네요. 펫 뽑기 갑니다. 구독자님 분들 중에 펫 뽑기에서 좋은 거 얻었다는 분들이 계시던데 나도 줘야지. 오, 사성 나왔다. 드슬! 오, 또 사성 나왔다. 데스라도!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야! <laughs> 소비력 만렙 찍었습니다. 야, 쿨타임 50초! 야, 이런 날이 오다니. 다 여러분들 덕입니다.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셔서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몇 번째냐? 5성이라도 좀 나와줘라. 아, 이거 너무하네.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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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4성. 야, 이거 몇 번 더 뽑을 수 있지? 하나만 나와라! 제발! 하나만! 이야, 하나만! 아, 다이아가 부족합니다. 펫 합성 가보겠습니다. 1성, 2성, 3성, 4성. 수호신의 펫을 쪼개면 한 번 할 수 있겠네요. 남은 다이아를 어디다 써야 되지? 지금 액세서리도 5성이 3개. 펫은 이걸 분해하면 5성 3개가 더 필요한 상황이죠. 그럼 나머지 1000개는 악세를 뽑는 걸로. 자, 악세 뽑으러 또 가봅니다. 여기서 또 파반이 나와주면 끝나는 건데. 과연? 자, 쭉쭉 가보겠습니다. 나도 육성 반지 하나 껴보자. 파반, 파반! 아, 1성. 한 번만. 아, 내 다이아 1000개가 불타고 있습니다. 오!
<laughs> 와, 깜짝이야. 오, 육성이 나왔어? 지금 한 번 더 뽑을 수 있는데 그냥 뽑아버리자. 끝났고요. 다이아를 또 받을 수 있네요. 그래도 100개는 안되겠다. 와, 육성이 나오다니. 합성 빨리빨리 해줄게요. 5성짜리 하나, 고대 엘프의 목걸이. 그리고 이걸 쪼개주고 합성을 몇 개 할 수 있지? 아니, 장착이 아니야. 합성이라고. 두 개를 만들 수 있는데 반지는 쓰면 안 되니까 결국 하나밖에 못하겠네요. 펫 먼저 합성을 해볼게요. 분해해주고 손오공 너의 운빨을 믿는다. 이렇게 넣어보죠. 아, 떨리는 순간 갑니다. 이야, 뭐가 나왔을까요? 데스라도 좋다. 데스라도 나오자. 데스라도. 자, 갑니다. 3, 2, 1 간다! 대천사의 펫. 오, 나쁘지 않아요. 대천사의 펫. 부활 기능이 있죠. 조금 아쉽긴 한데 수호신의 펫보다는 나아요. 수호신의 펫이 31만, 대천사의 펫이 44만 9천. 와, 괜찮아, 괜찮아. 잘 뽑았어. 잠깐, 잠깐만. 무기 합성을 해서 5성이 딱 하나만 나오면 6성 하나 뽑아볼 수 있겠는데요? 오, 끝이 아니었어. 자, 합성. 5성 하나만 나와라. 5성 하나만. 오, 됐다. <laughs> 네, 5성 하나 나오네요. 이야, 오늘 다이나믹한데요? 도끼 분해해줍니다. 마신의 도끼 잘 가라. 이번이 진짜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은 할 게 없어요. 여기서 드슬검이 나와주면 정말 대성공인데, 저는 지금 데스검이기 때문에 드슬 아니면 의미가 없습니다. 무조건 드슬 나와야 돼요. 마지막 가봅니다. 진짜 마지막이다. 한 번만 나도 드슬검 한번 써보자. 3, 2, 1 마지막이다! 아, 이 마신지옥. 야, 이 마신지옥 어떻게 벗어나죠? 오늘 이렇게 다이아 탈탈탈탈 털어서 뽑기 및 합성해봤습니다. 결국에는 데스갑옷 그리고 대천사의 펫을 얻게 됐네요. 그러면 또 저는 다이아랑 장비 또 열심히 모아서 여러분들이랑 합성 및 뽑기 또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정이었습니다. 골라이.